발 받으면 되더라고.
네 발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아니다. 그냥 안전하게 16만으로 갑시다.
올짤 해볼까요? 한번?
물잘하죠.
네, 올짤 한번 해볼게요.
물짤해도 네 발 받으면
레발만은 웬만하면 돼요.
그리고 상관없을 것 같은데. 기관사가 두 명이라서 지금 그거 너프 먹었나요? 네 발?
아니요? 그런 거 없어요. 이게,
그러면은 될 거예요. 16만 5천이면 충분할 거예요. 그렇게 하는 걸로 하죠.
네.
그 단장님 좀 여유로울 때 지휘 주세요.
여유로울 때? 처음에 그냥 줄게요.
처음에. 네. 네.
예. 여유로울.
아, 네네.
네.
고각 돌고. 오케이. 어? 아, 네네. 가시죠.
갈게요. 아, 패천가 왜 안 쳐져?
지휘 주세요.
지휘 봤어요?
네. 확인. 당신. 부채 나와요.
네.
1번.
하나 들어갔어요, 출. 아니, 호파. 저 배달해주세요.
2번.
이거 배달해 드릴까요?
네, 배달해주세요.
배달 됐나요?
네, 하나 됐어요. 이거 저 혼자 막아볼게요, 저거.
네. 어검 써드릴게요.
3번.
지금, 검막.
네.
감사합니다.
4번 딜러요.
저것도 혼자 받으실 거죠?
아예, 되면, 아니, 제가 혼자 할게요.
혼자? 네.
오케이.
5번. 6번.
어, 막았다.
이거 저거 배달 한 번만 해주세요.
7번.
네.
마지막이에요.
네, 됐어요, 배달. 밑에 거 밟아주세요. 밑에 거 두 개. 제가 위에 거 두 개 밟을게요.
어딨어?
붙으세요. 저 있는 대로.
네.
올짜리예요. 1타 때리면 계속 짤하세요. 붙으세요, 민지님.
네.
흑공할 거예요.
레벨 22, 22.
시작.
짤.
네.
계속 짤.
네.
짤이만 누르세요, 계속.
네.
됐어요?
됐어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잠시만요. 대기.
네.
이거였나? 아, 이게 아닌데?
아, 실수로 투발 썼다.
이건데? 오케이.
길 하나요?
아, 투발 나 혼자 받았어.
교체 나와요.
네.
1번. 2번. 혹한 딜컷. 혹한 딜컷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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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죄송해요. 손님 죄송해요.
혹한 딜컷.
턴 될 컷.
부채만 막으세요.
네.
3번.
이거 저 혼자 할까요?
네, 보호 써드릴게요.
지금?
네.
감사합니다.
잠깐만. 4번. 아, 딜러 거구나. 쳤다. 아, 근데 나 피읍해야 돼. 잡을게요. 혹한 딜. 몇 번이죠? 5번인가요?
5번이요.
배달해드릴까요?
네.
잠시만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그냥 잡을게요. 부채만 다 잘 막아주세요.
네.
네, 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원한 나왔나? <laughs>
냉목인가 보다.
<laughs> 뭐가 나왔길래?
냉목? 화목?
화목.
화목? 화목이네. 근데 이거 목걸이 각성하려면, 각성도 3번 정도 각성할 수 있나요?
네네.
아,
최대 3번. ABC 이렇게 가면. 한 번에 C 타입 갈 수도 있고.
쓰면은, 독백.
돈이 없다.
아, Fire Necklace.
지지.
마오는 없으니까.
목걸이 올리느라 돈을 많이 썼어.